안녕하세요. 저 딱지정훈 정운화예요. 제가 지금 친구를 찍고 있기 때문에 딱지정운화 구독을 많이 눌러주고요. 오늘은 배이블레이드를 해볼 거예요. 근데 여기 앞에 친구들이 두 명 있죠? 여긴 자전거, 이 문승이라는 친구가 말했어요. 동생들은 막 오빠들은 오빠 형이라고 불러주면 돼요. 우린 이 학년이라서. 이제 팽이를 해볼 거예요. 인사하셔.
안녕하세요. 저는 나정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문중이입니다.
이제 팽이를 해볼 거예요. 시작!
Three, three, two, one,
고슛!
가짜 부숴버려 바이키리!
누가 이길까요?
아이씨!
아, 수라가 이겼습니다. 아, 아쉽네요. 저는 뛰어 도망가는 거 봐요. Three, two, one, 고슛!
야!
무승부예요, 무승부.
아, 진짜 오랜만에 서진 슛 했는데. 아우, 진짜.
여기는, 여기는 정명, 저기 다 뛰어갑니다. 준비, 시작!
One!
One, go!
어씨!
오.
아, 겁나 힘드네.
야, 그거 하지 마.
아!
무승부.
한 판 더! 부숴버리겠어. 아! 아! 아!
Three, two, one, go! 슈! 아!